그리고 얼굴도.
감사합니다. <laughs> 아, 크시고요.
네.
아, 네.
<laughs> 얼굴도 크시고.
말을 참 좋게 하네.
네. 멀리까지 다 잘 보이셨죠? 아니 근데 오늘 Left Lady라는 곡 해주셨는데 Left Lady가 무슨 뜻이에요?
아, 네. 왼쪽 여자라는 말인데, 이제, 왼쪽에 있는 걸, 사랑하는 사람의 왼쪽에 있는 걸 유난히 편애하고, 그걸로 행복을 느끼고, 또 그런 걸 유난히 좋아하는 신기한 약간 여자를 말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Left Lady.
네, 맞습니다.
아, 그랬구나. 그 교회 오빠에게 질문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오늘 늦게 오셔 못 들으셨죠?
네.
오늘 주제가 사랑이에요. 테마가. 네. 교회 오빠에게 사랑이란 뭐다?
원래는 이런, 그냥 20대니까 이런 이성 간의 사랑을 이렇게 콘서트 컨셉으로 얘기를 하려 했는데, 그냥 제가 생각하는 사랑이라는 거는 제가 하나님이라는 그 분을 사랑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제일 편애하고 제가 제일 뭔가 느껴지는 사랑이 그분에게서 잘 너무 느껴서 그거를, 네.
그래서 교회 오빠에게 사랑은 하나님이다.
네.
아, 예상하지 못한 대답이 나왔어요. 사실은 이분이 교회 오빠 된 지 2년밖에 안 됐어요. 갓 교회 오빠 됐죠?
네.
그런데 사실 저희 교회 전도왕이에요. 한 2년 동안 한 7명? 전도해서 오늘 노래 부르는 친구들이 거의 이 친구를 통해서 <laughs> 왔다고 보면 됩니다.
아유.
네, 말이 어눌해요. 그죠? <laughs> 제 질문을 일부러 많이 준비를 안 했어요. 그런데 너무 신기한 것은 아, 복음은 말을 잘해서 전하는 게 아니구나를 알게 해준 친구가 이 친구예요, 저한테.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좀 사람을 되게 무장해제 시키는 매력이 있어요.
아유. 어.
되게 편안하게 해주고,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좀 깊이 사랑해줘서 아마 이 친구를 통해서 이곳에 온 친구들이 이 친구의 사랑을 사랑해주는 그 사랑 때문이 아니었나 라는, 저희가 많이 배우고 있는 친구예요, 사실은.
아. 어. 어.
<laughs> 이런 게 좀 별론데.
아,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laughs> 오늘 노래 너무 잘 들었고요.
아,
박수로 보내드릴게요. 앞으로 계속 전도왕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 무대는요, 요 전도왕에게 전도당한 1호 <laughs> 교회 오빠예요. 고현진 교회 오빠가 부릅니다. 사랑에 빠지고 싶다.
운동을 하고 열심히 일하고 주말엔 영화도 챙겨보곤 해. 서점에 들러 책 속에 빠져서 낯선 세상에 가슴 설레지. 이런 인생 정말 괜찮아 보여. 난 너무 잘 살고 있어. 헌데 왜 너무 외롭다. 난 눈물이 난다. 내 인생은 이토록 화려한데 고독이 온다. 넌 나에게 묻는다. 넌 이 순간 진짜 행복하니? 내게 나를 너무 사랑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어. 헌데 왜 너무 외롭다. 난 눈물이 난다. 내 인생은 이토록 화려한데 고독이 온다. 넌 나에게 묻는다. 너는 이 순간 진짜 행복하니? 난 대답한다. 난 너무 외롭다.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뭘까? 사랑이 뭘까? 난 그게 참 궁금해. 사랑하면서 난 또 외롭다. 사는 게 뭘까? 왜 이렇게 외롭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까 전 친구한테 전도당한 고현진이라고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지금 또 이제 뒷담화 카톡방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네, 뭐래요?
오늘 패션이 그 사도바울 컨셉이라고, 예, 죄인 중에 괴수, 죄수
네. <laughs> 사도 바울이요? <laughs>
컨셉이라고 해주셨는데, 맞아요?
아, 예, 살짝 좀, 예,
사도바울 컨셉? 아, 그러셨구나. 의도하신 거는 역시.
어쩔 수 없이.
네, 궁금증 풀어드렸어요? 네. 또 선곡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사랑에 빠지고 싶다 이 곡 얼마 전에 그 SBS K-팝 스타에서 저 난리 났죠. 난리 나서 계속 이제 상위권에 랭크돼서 비교되기 쉬운 곡이죠.
네. 너무 쉽죠? 아마 비교하셨을 거예요, 다들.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진짜 <laughs> 토이 이런 분들 다 밟고 역주행한 순위 차트로 막 올라간 그런 곡이잖아요.
네. 네.
어떻게 이 곡을 선택하신 용기는 어디서 나셨는지.
용기는 어디서 났냐? <laughs> 용기가 어디서 났냐면, 이 콘서트 주제가 사랑을 주제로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부담 없이, 부담이 있었는데, 그냥 편하게 했습니다. 좋아하는 곡이기도 해서, 네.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네, 곡은 너무 좋았어요. 너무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용기를 내서 그러니까 수많은 사랑 노래들 중에 특별히 이 곡을 꼭 불러주시고 싶었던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첫 번째로는 제가 좋아해서 그냥 편한 곡을 <laughs> 선택한 거고요. 의미를 두자면, 이 화자가 한, 제가 생각하기엔 40대? 그 정도, 40, 50대에 성공한, 남들이 보기에 돈도 많고, 뭐 사회적 지위도 있고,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무한한 그런 안정감? 평안함? 그러니까 돈과 명예는 나한테 다 유한해서 이렇게 외롭다라고 외치는 것 같은 메시지를 받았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여쭙고 싶었어요. 외롭지 않으신지, 이렇게. 네.
아, 그런 깊은 공감이 있었구나.
예, 그쵸.
사실 본인은 아직 화려함이나 어떤 그런 명예나 그런 것을 경험해보기엔 굉장히 어리신데 특별히 딱 어떤 생각하면서 부르신 그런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외로움에 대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뒀는데 요새 저희 어머니가 계속 저한테 외롭다 외롭다고 계속 하세요.
어머니가.
예, 저한테 계속 그 외로움을 채워주기를 바라시는, 자꾸 자기 <laughs> 갱년기 왔다고 자꾸 저한테 죽겠어요 그냥.
아, 갱년기!
예.
갱년기가 힘들죠?
<laughs> 네, 근데 저는 채워줄 수가 없는데 너무 그러시니까 그래서 엄마가 너무 외로워하는 걸 이렇게 마주하면서 외로움을 저도 느끼잖아요, 같이.
저희 어머니 와 계신데요.
그러면서 엄마 생각하면서 불렀어요. 엄마의 그런 외로움을 생각하면서.
이게 토크를 먼저 할까요?
저는 아직 어리니까.
그러면 다 이입되시는 분들 많.
<laughs> 맞아요. 다 비교하셨을 거예요, 아마.
그죠? 엄마 맞아. 막 이런 거. <laughs> 네. 그런 의미가 있으셨구나.
예, 그쵸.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그 사랑, 최근에 이제 막 경험하고 계신 거죠.
네. 예, 그쵸.
예.
저는 어렴풋이 지금 경험하고 있고, 저도 계속 느끼려고 하고 있어요. 저도. 예.
네. <laughs> 네. 이 사랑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더, 더 깊이 진짜 사랑 발견해 가시는 우리 고현진 교회 오빠 되기를 바라시면서 박수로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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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랑에 목마른 교회 오빠 고현진 오빠였고요. 계속 오빠들 노래만 듣다가 이제 누나 노래도 한 곡 들어야죠. 네. 저희가 노래 부르는 누나가 너무 없어서요. 일산에서 제일 큰 교회에서 섭외했어요. 베델교회. <laughs> 베델교회 교회 누나. 우리 최하나 누나가 불러줍니다. 후회한다.
여전히 이게 힘든 일인데 꽤나 오래전 일인 것 같은데 그대 아끼던 사진들을 볼 때면 다시 가슴이 오목해지는 걸. 차라리 우리가 다투던 시절이 왜 이제서야 소중해진 건지. 그때의 어린 날 너무 내 옆에 네가 그리워서 미칠 것만 같아. 너무 후회한다. 너라는 사람 만나서 돌아가고 싶다. 사랑을 몰랐었던 나로 아픈 맘도 서글픈 맘도 몰랐던 그때로 가고 싶다. 정말 후회한다. 너를 사랑했던 날 후회한다. 참아온 눈물이 흐를 것 같아. 애써 애꿎은 하늘만 보게 돼. 참아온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아. 하루 온종일 네 생각에 죽을 것만 같아. 너무 후회한다. 너라는 사람 만나서 돌아가고 싶다. 사랑을 몰랐었던 나로 아픈 맘도 서글픈 맘도 몰랐던 그때로 가고 싶다. 정말 후회한다. 너를 사랑했던 날 후회한다. 널 원망하는 게 난 싫어. 지겨울 만큼 널 떠올리는 게 난 싫어. 이러면 되잖아. 마지막일 순 없잖아. 나만 혼자 이렇게 아픈 것만 같아. 죽을 만큼 후회한다. 죽을 만큼 그리워한다. 왜 자꾸만 나를 울려. 돌아가고 싶다.
한 번만이라도 널 보면 좋을 텐데 널 안고 싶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정말 후회한다. 보내면 안 됐는데 후회한다.
너무 슬프게 들었어요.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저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27살이고요. 최하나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슬픈 발라드곡 후회한다.
네.
마지막 가사가 한 번만, 한 번만 안아달라.
안아달라고.
자, 안아주고 싶었는데 <laughs> 왜 이 곡 저희에게 들려주셨는지.
노래는 일단 부르고 싶어서 처음에 부른 것도 있고요. 이게 이제 후회한다는 내용인데 이제 뭐지? 차라리 사랑을 몰랐던 어리고 순수하고 그 마음, 슬픈 마음을 모르던 그 시절이 더 오히려 그립다는, 그러니까 약간 역설적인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오셨으니까 저희 요쯤에서 이제 이렇게 지쳐가실 줄 알았어요, 제가.
네.
선물 추첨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네, 선물은 언제나 기쁨이잖아요. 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면 돼요?
네, 언니가 2개, 우리 선물 오늘 몇 개 있어요?
제가? 아, 정말.
5개요? 오늘 그럼 지금 3개, 3개 뽑죠, 3개?
세 개 다요?
네, 3개.
한번 해봅니다.
다 한 3개 뽑아서 쭉 불러주세요.
해보자. 부르면 됩니까?
네.
이거 효과음 이런 거 없어요?
자, 요거 큰 거 하나랑 요거랑 요거 이렇게.
43번.
43번.
43번 계세요? 벌써. 이게 대상 발표하는 것처럼. 40번대가 41번. 41번. 저희 부모님이 이거 걸려야 되는데. 20번대. 28번 계세요?
아, 걸렸네요.
와! 진짜로? 이거 저희 짠 거 아니에요, 정말로. 정말로. 교회에서 그런 거 안 하신 거 알죠? 대단하다. 대단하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박수로 보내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선물 아직 2개 더 남았어요, 여러분. 기대하시고요. 이번 순서는 감성 보컬 발라더 얼핏 보면 성시경, 임강렬 교회 오빠가 부릅니다. 봄을 그리다.
우리의 봄이 같이 예쁘게 하늘도 그리고 꽃잎 하나하나 정성스레 그려 나갔어. 쿵쾅거리는 심장까지도 그림에 담을 수 있을까 하고 정말 따뜻한 우리의 봄이었지. 이제는 바래진 우리의 봄날 그리다 그리다가 번져 수없이 다시 그리고 오날 우리의 봄날에 다가온 계절이 무색하게 나 다시 봄을 그린다. 아직 잊을 수 없는 그 거리 꽃잎이 예쁘게 흩날리던 곳 정말 말 따뜻한 우리의 봄이었지. 이제는 바래진 우리의 봄날 그리다 그리다가 번져 수없이 다시 그리고 오난 우리의 봄날에 다가온 계절이 무색하게 난 다시 너와 그리다 내게서 네가 멀어지던 그날 기억을 지우려 해도 그게 안 돼. 이제는 희미해진 우리 눈물에 번져버린 우리 다시 오지 않을 그때의 봄날. 이제는 바래진 우리의 봄날 그리다 그리다가 번져 수없이 다시 그리고 오난 우리의 봄날에 다가온 계절이 무색하게 난 다시 봄을 그린다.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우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21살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하는 임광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는, 네, 전공 준비하고 있는, 네, 딱 봐도 발라드 가수 느낌이 있어요.
네.
그죠? 첫 곡 부를 때 얼마나 몰입이 됐던지 감사하게 뗄게요. <laughs>
원래 그게 처음에 몰입이 쉽지 않았더라고요. 근데 뭐 나이 차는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네, 그죠.
네.
저희 한 10살 정도 차이 나거든요. <laughs> 네, 감사해요. 몰입 안 되셨다 그래가지고. 봄을 그리다라는 곡 어떤 곡이에요?
예, 노래 얘기나 하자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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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고.
감사합니다.
<laughs> 봄을 그리다 어떤 곡이에요?
봄을 그리다라는 곡은 제가 처음에 멜로디가 너무 좋아서 선택을 하게 됐는데 연습을 하면서 가사를 이제 읊어보니까 이별을 하고 회상을 하면서 좋은 날에 대한 회상을 하면서 그거를 약간 봄에 비유하면서 쓴 곡인데 저는 아직 헤어져 본 경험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내 이야기처럼 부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우리가 원래 살아가면서 좀 각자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사물이나 그냥 그 순간이나 거기에 대해서 좀 아련하고 잊혀지지 않는 그런 거에 대한 회상을 좀 해서 그런 걸 들려드리고 싶어요.
어떤 좋았던 시절에 대한 그 기억을 봄이라고 생각하면서 불러주신 거구나.
네. 네. 네.
그 카톡 뒷담화 방에 제보가 있어요.
네.
광주 출신이라고 사투리 한 번만 해달라고 난리 났대요.
아, 예, 네. 아니, 근데 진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그 지방 사람이라고 다 사투리를 쓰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좀 흥분시키면 나오고 약간 나왔죠 지금. 지방 사람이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laughs> 여기서 조금 더 놀리면 바로 나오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억양이 좀 있긴 한데, 그러니까 제가 좀 흥분하면은 이게 좀 나와요, 조금씩.
<laughs>
그래서 항상 자제를 하려고 조용조용하게 말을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쉽네요. 봤어야 되는데. 아니, 여자친구 있으시다고 아까 영상에도 막 나와서 되게 부러웠어요.
네.
여자친구 어디서 어떻게 만나셨어요? 화장실에서?
화장실 사귀고 나서 그거고요. 네. 그전에는 같이 알바를 하고 있었는데, 네, 알바하다가 어떻게 눈이 맞아서 그렇게 됐습니다. 네.
떡볶이집 알바라 그러던데.
네, 거기서 모임이 있었는데 끝나고 이제 애들끼리 노래방을 갔는데 가서 이제 노린 건 아닌데, 근데 이 말 하니까 좀 예, 어저께 좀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좋아했던 걸로 합의를 봤습니다.
<laughs> 그렇게 합의를 보셨구나. 그러면 그때 불러주셨던, 노래방에서 불렀던 그 곡, 우리 조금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때 에디킴의 너 사용법을 불렀는데,
너 사용법? 공략했지. 너 사용법이 말 다 했지. <laughs> 딱 노렸네.
네, 우연이죠, 우연이죠.
너 사용법 알았어.
네.
그날 아침에 먼저 일어나서 Dirty moon jazz, gentle kiss 널 바라봐. 너무 지칠 땐 소주 두 병 들고 솔직하게 그녀의 집 두드리시오.
반할만하네요. 반할만해요. 그날 아침에 눈을 뜨고 재즈를 켜고 키스를 하고 막 이런 <laughs> 이런 거 하셔 딱 반했구나.
네. 가사는 음미하지 맙시다. 네.
네. <laughs> 네, 정말 반할 만한 것 같고요. 선물을 드리고 싶은 분이 있는데 그 카톡방에서 길수라는 아이디가 있어요.
네.
지금 길수? 누구시죠? 길수.
잠시.
아, 나가셨어요?
잠시.
아, 아쉽네요.
네.
그럼 선물은 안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제가 큰맘 먹고 드리려고 했는데 굉장히 운이 없으시네요. 네, 그러면 박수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우리 교회 언니, 정말 예쁜 교회 언니가 곡을 준비했는데요. 보컬 전공은 아닌 언니인데 곡을 쓴 언니예요. 자기가 직접 쓴 곡으로 오늘 저희에게 노래를 들려주신다고 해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목은 내게 필요한 사람.
안녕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laughs> 보컬 아니에요. 바이브레이션이 전공이라 바이브레이션 잘 들어보세요.